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자직강은 흔하지 않다. 예. 오늘은 탈무드에서 인생을 만나다 후반전입니다. 첫 시간보다 훨씬 더 역동적이고 재밌게 그렇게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특별하게 유대인들은 어떻게 그렇게 뭘 잘하냐? 무슨 뭘 먹냐? 뭘 먹게 그렇게 잘하냐? 예, 그래서 그걸 우리가 오늘 그 비결을 좀 훔치는 그런 시간을 갖고 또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한국인들도 지금까지 잘해왔지만 훨씬 더 훌륭한 나라, 훌륭한 인재가 발돋움되기 위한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유대인들의 힘입니다. 예, 유대인들은 얼마나 잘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난 다음에 그 비결을 탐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대인 인구는 참 작습니다. 예, 천오백에서 천육백만 정도, 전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예, 그러나 이 사람들이 인류 역사에서 엄청난 기여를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는 게 인생이 아니죠. 네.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낳아서 잘 키우려고 하는 것도 기여하기 위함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여기 와서 혼자서 잘 먹고 살다 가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살아오면서 정말 나이를 적어가면서 아, 살아, 살아가는 것은 전 세대로부터 촛, 촛불을 받아가지고 횃불을 다음 세대에 잘 전달하는 것이 그게 인생이구나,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 정말 인류가 발전하는데 많은 과학, 그 다음에 미디어, 영화, 그 다음에 경제 이런 부분에 기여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미국에는 육백팔십사만 명 정도가 살고 이스라엘은 오백만 정도가 삽니다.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흩어져 있죠. 이 사람들이 엄청난 일을 해낸 겁니다. 예. 노벨상에 지금까지 한 삼백 명 정도가 받았는데, 여러분 삼백 명 가운데 구십삼 명 정도가 노벨상의 유대계입니다. 노벨상의 삼분의 일. 좀 더 분발해야겠죠. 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죠. 막 이렇게 막 서로 막, 막 싸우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왜 싸우냐? 삶이 힘든 것도 있지만, 예, 고결한 목표가 없는 거예요. 예. 지금이 힘들어도 우리 아버지 세대는 목표가 있었지 않습니까? 가난으로부터 탈피, 이게 있었기 때문에 열심히 뛴 거거든요. 사람은 목표를 잃어버리면 그때부터 방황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개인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예, 보시죠. 경제 분야의 육십오 퍼센트, 의학 분야의 이십삼 퍼센트, 물리 분야의 이십이 퍼센트, 화학 분야의 십이 퍼센트. 모든 게 뭐죠? 인류를 발전시키는 기초 분야에 관한 겁니다.
그러니까 꼭 우리가 어떤 민족이 참 특별한 민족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많은 기여를 한 거예요. 예, 많은 기여를. 그러니까 이게 좀 잘 산다는 것이 우리가 정말 이렇게 우리도 유익해야 되지만 다른 사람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그게 얼마나 고결한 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 강연을 들으시고 오늘 오신 분뿐만 아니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참 이렇게 좀 잘 돼야겠다. 우리가 다른 많은 분야에는 잘 될 수 없지만 자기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는 일 등이 될 수 있잖아요. 농사를 지으면 농사에서 일 등을 하고, 여러분 뭐죠? 그 다음 교사가 되면 교사에서 일 등을 하고. 이제 언젠가 삼성에서 그거를 발표했죠. 삼성의 사내 방송에서 구글이 예, 이런 컴퓨터 소프트웨어의 이 엔지니어가 고용하고 있는 인구가 이만 삼천 명입니다. 한국은 삼만 이천 명이에요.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삼만 이천 명 가운데 구글에 입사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사람이 일에서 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자기 일에 미친 사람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좀 더 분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말과 글이나 이런 방송을 통해서 계속 하는 것이 좀 목표를 높이 잡자 이야기죠. 국민소득 삼만 불 이 정도가 아니고 좀 더 높게 우리가 아주 훌륭한 나라가 돼서 중국도 감동을 시킬 수 있는 나라가 되자. 우리가 훨씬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경제적이고 훨씬 더 창의적인 나라가 되면 다 부러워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감동을 시키자 이야기죠. 여러분 자식도 키우면서 아버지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식을 좀 감동을 시켜버리면 되잖아요. 우리 아버지 보니까 내가 감동해가지고 그냥 공부를 안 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이죠. 그죠? 예, 여러분 문학 분야의 팔 퍼센트입니다. 예, 미국 인구의 이 퍼센트, 상위 사백 가족 중에 여러분들 부자, 예, 보시죠. 미국의 최상위 가족 여러분 사백 가족 중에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최상위 사십 가족 중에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가장 부자들 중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유대인인 겁니다. 대단하죠? 예. 참 이런 거 보면 있죠. 예. 그냥 막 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도 훨씬 더 이렇게 잘 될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죠. 미국 변호사가 이름 칠십만 명 가운데 십사만 명이 유대인입니다. 이십이 퍼센트죠. 그 사람 말을 중시하는 겁니다. 말. 예. 선출직 국회의원 오백삼십오 명 가운데 사십이 명입니다. 크죠? 예. 하버드, 예일 등 명문대 교수의 이십오 에 삼십오 퍼센트가 여러분들 유대인입니다.
총장 등 주요 행정 책임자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예, 여러분들 대학의 명문 사립학교 이름 총장, 제가 이제 미국에서 휴스톤이라는 데, 텍사스 휴스톤이라는 그런, 어, 데서 대학을 졸업했는데 그 대학이 이제 이름 쌀이라는 뜻이 라이스라는 알아이씨라는 그런 명문 사립학교입니다. 근데 그의 총장님이 유대인이 오셨어요. 콜롬비아 대학 법과대학 학장을 하시다가 스카우트 때 오셨는데 부인이 중국 부인이에요. 예. 그 욕심 많은 중국인하고 이런 욕심 많은 유대인이 막 뭉쳐가지고, 예, 애들도 참 잘 낳았지만 그분이 오셔가지고, 예, 기부금을 엄청나게 받은 거예요. 예. 그 학교를 막 매일 그냥 건물이 생길 정도로 바꿔버린 겁니다. 딱 만나면 야, 정말 머리가 좀 좋게 생겼구나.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거 있죠. 네. 여러분, 좋은 거 보면 부럽습니까? 안 부럽습니까? 좋은 물건을 보는 것도 참 부럽지만, 예, 좋은 민족이나 좋은 가족을 보는 것도 참 부럽죠. 예, 나는 한국이 정말 더 멋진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여러분 우리가, 예, 유대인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부러운 그런 민족이 됐는가 한번 보시고, 예, 여러분 사람은 하늘 아래 새로운 건 없거든요. 자꾸 뭘 배우면 돼요. 그죠? 그리고 자꾸 고집 부리지 말고 시대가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기술이 바뀌면은 자꾸 그게 맞춰서 뭡니까? 변하면 되잖아요. 뭐가 그렇게 돈이 드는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걸 못해서 저렇게 힘들어하는 거가 너무너무 속이 상하는 거 있죠. 네, 한번 보시죠. 그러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은, 예, 스필버그 아시죠? 네. 아마 스필버그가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을 가지고 영화 한 편 만들어주면 난 참 좋을 것 같은데, 그죠? 예. 이런 인물을 낳은 겁니다. 그죠? 빌 게이츠, 그죠? 예. 참 아름답게 나이를 먹어가죠. 네. 전 재산을 뭡니까? 아이들이 조금 먹고 살 것 빼고는 뭐죠? 다 기부를 하는 거죠. 예. 여러분, 저는 돈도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돈도. 예. 참 멋진 인물 같습니다. 마크 주커버그, 하버드 나왔죠? 예, 우리가 많이 지금 하는 페이스북의 창업자죠. 이것도 중국계가 부인이죠. 근데 한국계도 부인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예. 아니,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예, 좀 이렇게 야심 있는 아가씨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 좀 그것도 뭐죠? 아주 엄청난 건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앤디 그로브라고 헝가리 출신입니다.
헝가리가 공산이 될, 공산화가 될 때 천구백오십 년에 여러분들 미국으로 이민을 와가지고 아메리칸 드림을 만들어낸, 여러분 컴퓨터 어떻게 돌아갑니까? 항상 인텔이라는 것 때문에 돌아가죠. 안에 가장 중요한 부품이 인텔이죠. 인텔을 창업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이분은 참 대단합니다. 암이 걸렸을 때 울고불고 안 했습니다. 암이 걸렸을 때 바로 옆에 있는 스탠포드 대학교 도서관에 가셨어요. 연구 논문을 다 모은 겁니다. 현재 존재하는 치료 방법을 다 비교한 겁니다. 예. 얼어서 제거하는 방법, 그냥 째는 방법, 레이저 쏘는 방법을 다 비교해 가지고 확률적으로 가장 높은 방법을 본인이 선택합니다. 예. 본인이 이제 암은 극복하셨는데 그 다음에 온 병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앤디 그로브, 참 멋진 인물입니다. 예, 그 다음에 마이클 델, 델 컴퓨터를 창업한 사람이죠. 예, 그 다음에 래리 페이지. 여러분 매일 뭐 우리 씁니까? 네이버 쓰고 그 다음에 구글 쓰죠. 예, 공동 창업자입니다. 참, 여러분 우리 좀 우리 수준 좀 높입시다. 예, 나라 수준도 좀 높이고 개인도 조금 더 이렇게 원대한 꿈을 꾸는 겁니다. 예, 모든 사람이 다 공무원 되겠다면 어떡해요? 그죠? 예, 좀 더 사회에 기여하는, 물론 공, 공직자들이 사회에 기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아닌데 조금 더 뭐죠? 부를 만들고 더 많은 사람의 유익함을 주고 하는 그런 청년들이 좀 더 많이 나오는, 예, 역동적인 그런 한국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 그 다음에 헨리 키신저 아시죠? 외교관이었죠? 근데 또 나쁜 사람도 있습니다. 마르크스. 예, 이 양반 때문에 우리 고생 많이 했죠? 지금도 고생하고 있고. 예, 여러분 정말 이분을 보면은 머리 좋은 사람도, 예, 좋은 머리를 올바르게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올바르게. 예, 그래서 정말 여러분이 보시면 이렇게 걸출한 인물들이 다 누구다? 유대인이다. 예, 유대인이다. 예, 그러면 한번 보시죠. 그럼 그 사람들의 성공의 비결이 뭐냐? 여러분 이게 진짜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죠? 예, 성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탈무드와 히브리 성경, 여러분 히브리 성경을 구약 성경을 이분들은 히브리 성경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이라는 용어를 안 씁니다. 예, 그래서 이분들은 그냥 히브리 성경이다 하지 구약 성경이 있고 신약 성경이 어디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존심 상한다 이야기죠. 예, 그래서 항상 히브리 성경으로 어떻게 된 사람이다? 각인된 사람들이다. 인간은 뭐대로 산다? 각인된 대로 살아간다. 예. 여러분 정말 우리는 참 이렇게 평소에 어떤 말을 듣고 자라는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좀 드시면은 어른들이 뭘 잘하셔야 되는 거 아니까 동네에서 젊은이나 아이들한테 축복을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최근에 이제 제가 한 장관님을 옛날에 장관하시던 분을 만났더만은 그분이 예, 옛날에 공무원 초기 시절에 어느 모임에서 예, 그분이 이제 사무관이고 그 한참 나이가 드신 저 이제 장관님이 얼굴 딱 보더만은 저 자네 앞으로 장관을 한번 하겠네 이렇게 하더래요. 말이 씨앗이 된다고 평생을 그분은 그걸 잊어본 적이 없대요. 그래서 장관이 되셨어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제 아파트나 이런 데서 자주 만나는 아이들이 있으면 항상 그 아이의 밝은 점, 좋은 점을 가지고 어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덕담을 주는 것이다. 정말 잘 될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가 큰 그런 노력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 사회를 좀 더 밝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야, 여러분 보시죠. 이 이제 여러분 제이피 모간이라는 회사는 이제 회사를 사고 파는 투자은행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중에서 보는 것은 상업은행입니다. 예금하고 이런 거는. 그런데 회사를 사고 파는 회사는 투자은행인데 미국의 젊은이들이 가장 가고 싶은 이런 투자은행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예, 예, 골드만 삭스라는 회사하고 그냥 삭스가 여러분들 이, 이겁니다. 예. 그 다음에 아마 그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삭스 양말 공장 주인이었던 모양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제이피 모간, 그 다음에 모간 스탠리라는 그런 회사가 여러분들 뉴욕에 가면 맨하탄이 있고 맨하탄 중심부에 금융가가 모인 것을 월스트리트라고 그렇게 하죠. 그죠? 거기서 가장 세계 회사인데 그 세계 회사 가운데 한 개 회사를 창업한 제이피 모간이 한 이야기입니다. 금으로 장식된 관이나 은행 수표, 주식은 모두 안전하지 않다요. 모든 세상의 부는 뭐 할 수 있다? 날아가 버릴 수 있다 이야기죠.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신성한 책으로 통하는 탈무드만이 가장 안전하다는 거예요. 예. 그 책을 잡고 있으면 부는 만들어낼 수 있다. 건강도 만들어낼 수 있다. 명성도 뭐 할 수 있다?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멋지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는 이런 사회를 살고 있죠. 자본주의가 자꾸만 물건을 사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그 양반의 도덕, 열정, 근면, 성실 잡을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그게 모든 부와 명성을 만들어내는 원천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성실, 근면처럼 집중, 헌신, 몰입, 희생 이런 거가 다 나오는 큰 샘물 같은 것이 바로 뭐다? 유대인들은 탈무드를 든 겁니다. 탈무드 속에서 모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나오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뭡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그런데 너무 많은 것이 이제 영상물로 막 처리가 되니까 사람들이 더 막 헷갈리는 거죠. 그죠? 그죠? 예, 그런데 제 판단에는 그냥 세상이 가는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가끔 가다가 조금 세상하고 거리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보시죠. 잠시 쉽니다. 감탄사를 연발하는 인생을 삽시다. 예, 그래서 오늘 강의 들으시면서도 여러분들이 좋은 부분은 항상 가슴에 이렇게 감탄사와 함께 저축하실 수가 있으면 오래오래 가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겠냐 그렇게 봅니다. 보시죠. 음, 노란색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노란색이 나왔다 이렇게 하면 뭔가를 던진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투자. 하, 이게 중요하죠. 여러분 조금 있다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동공이 지금 확대되고 있습니다. 예, 투자. 예, 참 중요하죠. 음. 이 노동을 해가지고 우리가 버는 것을 무슨 소득이라 합니까? 근로소득이다 그렇게 하죠. 근데 진짜 부자는 근로소득을 가지고 투자소득까지를 연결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도 한 달에 오십만 원도 나오고 백만 원도 나올 수 있으면 그게 투자소득인 거죠. 그거를 이 사람들이 잘해요. 음, 그죠? 근데 이거를 우리가 배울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예, 유대인들은 십삼 세 때 성인식을 하고 성인식을 할 때 결혼식처럼 친인척들이 부조를 하죠. 그 부조를 모아서 십삼 세 때부터 이렇게 투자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한 십 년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앞서가지고 세상에 뛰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참 잘해야 돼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투자라고 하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 예, 한번 보시죠. 항상 자기가 돈을 갖고 있으면은 예, 셋으로 나누어서 관리하라는 겁니다. 삼분의 일은 땅에, 삼분의 일은 상품의 주식 같은 겁니다. 환금성이라 하죠. 금세 팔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나머지 삼분의 일은 어디에? 현금으로 했죠. 예. 여러분들 좀 우리가 세상에 유행하는 그런 용어를 쓰면 절대로 몰빵하지 말라는 거죠. 예. 방송에 이런 용어 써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절대 몰빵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이런 걸 우리가 너무 늦게 배워요. 그래가지고 한국에 이제 저도 베이비 부머 세대인데, 베이비 부머 세대들은 이제 너무 어디에 많이 묶여 있습니까? 부동산에 많이 몰려 있죠. 그죠? 그 이제 부동산 가격이 앞으로 많이 안 내려가야 될 건데, 이제 일본에는 참 이 이십 한 오 년 정도 성장률이 낮아져 가지고 아파트 가격이라는 게 다 많이 떨어졌죠. 아기를 안 낳으니까 예, 많이 떨어져 가지고 젊었을 때 여러분들 뭐 이렇게 이십 정도에 샀는데 그게 이십오 원이 되기는커녕 시간이 가면서 십 원이 돼버린 거예요. 그 평생 빚만 갚다가 어려움에 처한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절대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려면 두 가지가 돼야 되죠. 계속 성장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기를 계속 더 낳아야 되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우리도 일본하고 또 똑같이 데리지 말라는 부분은 없는 거죠. 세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관리하라. 예. 모든 돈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아라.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도 잘하고 계시겠지만 항상 이렇게 가장 여러분들 환금성이 높은 것이 현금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주식은 금세 팔 수 있으니까 하루나 이틀 정도의 돈을 챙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분의 일 정도를 예, 잘 안 팔리는 땅이나 토지에 이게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원칙은 어, 이천 년, 뭐 삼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간에 뭐다? 진리다 이야기죠. 변함없는 진리다. 그 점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항상 이렇게 한 군데 모든 것을 걸지 않으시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탈무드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다가 머릿속에 번뜩 떠오른 것이, 투자를 아주 잘하는 비결은 유행에 눈이 안 가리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신문이나 이렇게 방송에서 뭐가 뜬다 이렇게 하면 이미 끝자락인 거예요. 그때 대부분 사람들이 뛰어드는 겁니다. 그걸 뭘 잡았다고 이야기합니까? 상투를 잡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대부분 돈을 많이 잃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우리가 유행에 눈이 이렇게 가려지지 않도록 늘 깨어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자신의 부도 유지할 수 있다. 여러분 근로소득을 열심히 해가 이렇게 돈을 벌었는데, 예, 그거를 어느 날 갑자기 판단을 잘못해가 이렇게 잃는 것은 오 년, 십 년 세월을 뭐 하는 겁니까? 날려버리는 것과 같죠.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한 가지, 예, 투자를 하실 때는 예, 누가 평균 수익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주겠다고 그렇게 하면은 항상 뭐 해본다? 의심을 해봐야 되고 경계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왜? 원금 전체를 날려버리는 경우는 대부분 사기를 당하는 경우죠. 예. 그래서 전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워렌 버핏이라는 투자가는 원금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멋진 투자 방법이다, 그렇게 하시니까 이제 오늘 방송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서도 항상 이렇게 유행에 눈이 가려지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사람의 감언이설, 감언이설에 눈이 가려지지 않도록 특별한 그런 주의를 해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 꼭 염두에 두시고, 저는 이제 아들이 두 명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예, 밥상머리에서 우리가 돈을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 것인가, 뭘 주의해야 될 것인가, 저는 못 배웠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식, 식탁에서 그걸 가르치는 겁니다. 사람, 세상 사람들은 지식이나 지혜를 교과서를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밥상머리에서 배우는 것 같아요. 예. 옛날 어른들은 돈을 일찍 가르쳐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유대인들에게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정말 투자에 대해서는 일찍부터 가르칠 필요가 있고 우리도 좀 더 연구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여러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